보시면 참새 몇 마리가 들판에 놀고 있었는데 라고 했어요. 그럼 처, 처음 그 참새가 있던 애, 애들을 X마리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두 마리가 더 날아왔대. 그러면 X마리 있으니까 더하기 이겠죠. 여기까지는 얼마야? X 더하기 이 마리가 된 거야. 그치? 근데 전체 다섯 배가 되는 귀여운 참새떼가 더 날아와서, 그럼 더 날아온 거니까 원래 이만큼이 있었는데 이것의 다섯 배. 음, 어떤 거? 다섯 배야. 그럼 어떻게 써야 돼? 원래 처음 거의 다섯 배가 더 날아왔다. 어떻게? 더 날아왔다라는 거야. 근데 열 마리가 숲으로 이번에 들어갔네? 그럼 마이너스 십. 남은 참새가 스무 마리는 밑밥으로, 남은 참새 스무 마리는 밀밭으로 숨었대요 라고 했어. 그러면 스무 마리는 지금 남아있는 거죠. 그럼 해보자. 그럼 어떻게 되지? 음, x 더하기 이 더하기 오의 x 더하기 이 빼기 십이 얼마라는 거야? 이십이 됐다라는 얘기야. 그럼 요걸 풀어주면 어, x 더하기 이 더하기 무슨 법칙? 분배 법칙. 그래서 오 엑스 더하기 십 마이너스 십은 이십. 그래서 문제 풀어주면 요거 두 개 없어지겠죠? 그러면은 육 엑스 옆에다 쓸게요. 육 엑스는 십팔, x는 삼. 그래서 세 마리가 있었겠네. 그죠? 음.